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차량 한 대 네, 정말 야무지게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진짜 국내 프리미엄 세단 하면 생각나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정말 오늘 제가 갖고 나온 차량도 정말 드레스업, 정말 이쁜 외관 컨디션까지 자랑하고 있는 바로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말 best selling car죠. 그 다음에 현재 진짜 중고차 시장에서도 어마무시하게 판매되고 있는 바로 디에이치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준비한 이 디에이치 차량, 그냥 일반 디에이치가 아니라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 뿐만 아니라 뒤에까지도 G 팔십 스포츠로 완벽하게 드레스업된 디에이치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판매하는 금액은요, 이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스펙 한번 설명드리면 이천십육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 구만 삼천 킬로미터, 채 십만 킬로미터 달리지 못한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고요. 단순 교체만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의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제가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일단 패밀리 차량으로서는 정말 나무랄 거 없는 넓은 실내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진짜 나는 승차감, 이 정숙성을 버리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 차량의 진가죠. 바로 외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디에이치 중에서도 제일 인기 많은 블랙 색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블랙 색상 잘 어울리고요. 정말 이 좀 남성스러운 그런 이미지를 잘 띄고 있는 디에이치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앞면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G 팔십 스포츠 범퍼로 지금 완벽하게 구사하고 있습니다. 앞면부에도 정말 이쁜, 그 다음에 스포티하면서 또 강인함까지 얻을 수 있는 이 G 팔십 스포츠 범퍼로 들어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세련된 이미지까지 잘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릴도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확실히 G 팔십 스포츠 그릴답게 이렇게 크롬도 조금 다크한 크롬으로 잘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스포티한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라이트 보시면은 정말 다들 좋아할 만한 라이트죠. 그 다음에 디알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영롱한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 컨디션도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전방 감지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본네트 상태, 범퍼 상태, 그 다음에 휀다 상태까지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체된 부분이 요 휀다거든요. 요 휀다랑 뒤에 도어 이렇게 두 개가 교체됐는데 지금 뭐 단차가 안 맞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그렇다고 색깔이 지금 안 맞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정말 완벽하게 수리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구 인치 휠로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차체 사이즈에 맞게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 타이어 지금 상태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남아있기 때문에 뭐 크게 타이어 부분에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쭉 옆에 보시면은 확실히 이 대형 세단답게 정말 긴 차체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옆에도 봤을 때 지금 문콕 개수는 전혀 없어요. 깔끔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블랙 차량인 만큼 정말 이 광발도 화면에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진짜 거울처럼 비치는 이런 외관 컨디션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은 동일하게 십구 인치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가에는 살짝살짝 애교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타이어 D타이어 같은 경우 지금 앞 타이어와 비슷하게, 아, 앞 타이어보다는 살짝 더 다른, 예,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은 뒤에도 진짜 군더더기 없고요. 그 다음에 앞에 뿐만 아니라 뒤에까지도 G80 스포츠로 완벽하게 구사해 놨습니다. 뒤에 범퍼 보시면은 진짜 듀얼 머플러로 잘 들어가 있죠. 거기에 이 디퓨저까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스포티한 모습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게 확실히 G80 스포츠 진짜 앞면부뿐만 아니라 뒷면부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해놔서 정말 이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 열면은 일단 트렁크 공간 면에서는요, 대형 세단과 비교한다 하더라도 전혀 꿀리지 않는, 진짜 넓으면 넓었지 절대 좁지 않은 정말 광활한 트렁크 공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컨디션 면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옵션으로 보게 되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깔끔하게 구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보시면은 진짜 휠 컨디션, 그 다음에 외관 컨디션 진짜 뭐 하나 흠잡을 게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진짜 문콕 기스도 전혀 없이 아주, 네, 양호한 외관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 G80 스포츠로 완벽하게 드레스업된 디에이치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시죠. 네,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아봤고요. 지금 실내 컨디션, 외관 컨디션 보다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관리 상태 아주 끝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뭐 시트 컨디션 보시면은 시트가 지금 짱짱합니다. 진짜 운대 찢어진 데 없이 진짜 왜, 어, 이 시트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지금 뭐 핸들, 뭐 대시보드 전체적으로 진짜 실내 컨디션, 인테리어 느낌 상당히 좋은데요. 이 차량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프리미엄 등급인 만큼 정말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일단 첫 번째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기 체형에 맞춰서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그런 시트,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스피커 한번 보여주시면 스피커도 렉시컨 스피커로 들어가 있어요. 음악을 들을 때도 상당히 좋은 스피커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여기로 넘어올게요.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은 진짜 핸들도 보시다시피 지금 컨디션 진짜 손때 탄 흔적 없이, 예, 핸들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네, 정말 깔끔하죠. 정말 깔끔하고, 그 다음에 핸들 옵션으로 보시게 되면은 일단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 오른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이 차량 지금 컨디션이 너무 좋잖아요. 키로수가 확실히, 예, 이런 거 좀 말해주는 것 같아요. 키로수가 구만 삼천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컨디션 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저쪽으로 가면 또 이 차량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저렇게 초록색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높이 조절, 그 다음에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 중에 옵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블랙박스도 앞뒤 투 채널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큼지막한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순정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진으로 넣었을 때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당연히 핸들과 연동되는 지시선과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view, normal view 이렇게 또 컨트롤까지 가능한 후방 카메라, 진보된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쭉 내려오시면은 이제 예, 아날로그 시계 중간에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당연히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고, 에어컨 지금 틀어보면은 지금 아 바람 세기도 상당히 좋고요. 냉매 상태, 그 다음에 냄새까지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에어컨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씨디 플레이어 기능, 그 다음에 퀵 버튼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거와 그 다음에 전체적인 버튼들, 퀵 버튼들 나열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지금 여름철에 꼭 필요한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열선 시트까지 삼 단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 정말 빼놓을 거 없는 옵션, 정말 꽉 차 있는 옵션 앞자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컨디션, 그 다음에 옵션 살펴드렸는데요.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뒷자리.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는 이 뒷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외관도 정말 그 G 팔십 스포츠로 드레스업돼서 이뻤죠. 그 다음에 앞면부도 전체적으로 진짜 짧은 키로수와 그 다음에 빠지지 않는 옵션이 많은데, 뒷자리에 추가적인 옵션, 바로 뒷자리에 이렇게 모니터, 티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정말 이 G 팔십 디에이치 차량에서 보기 힘든 옵션이에요. 많이들 없는 옵션인데 이 차량에는 뒷자리에 이렇게 모니터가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다 컨트롤해서 독립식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자리에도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정말 이 옵션은요, 진짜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뒷자리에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뒷자리에 또 제가 항상 말하는 이 프라이버시 진짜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틴팅 상태까지 짙었는데 거기에 이 커튼, 그 다음에 뒤에 커튼까지 정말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실내 공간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시운전 하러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네시스 차량 확실히 정숙하고 이 부드러운 승차감은 진짜 프리미엄 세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예, 부드러운 승차감과 그 다음에 정숙함을 예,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삼천삼백 씨씨의 출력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밟아볼게요. 아, 출력 좋게 쭉 올라가는, 박력 있게 올라가는 이 출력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또 브레이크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달리다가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어... 노면이 미끄러운데 그 다음에 제가 조금 속도가 지금 빨랐거든요. 노면도 미끄럽고 속도도 빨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잡아주는, 네, 정말 안전성까지 진짜 확보된 이 국내 프리미엄 대형 세단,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이제 나가서 이 차량 제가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까지 마치고 들어왔습니다. 아, 정말 시운전 할 때도 느꼈다시피 정말 정숙하고요. 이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줘야 되는 정숙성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총평에 있어서 엔진을 한번 열었고요. 바로 엔진 소리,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이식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아, 뭐 일단 뭐 브이식스 엔진 답게 정말 정숙한 엔진 사운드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차량은 또 구만 킬로미터라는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진짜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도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 이천십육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십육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정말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디에이치 삼삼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일반 삼삼공 프리미엄 등급이 아니라 이 차량 같은 경우 외관에서도 이 G80 스포츠로 드레스업이 됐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또 뒷자리에서 모니터에 거기에 전동 시트, 통풍 열선까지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는 뒷자리 옵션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디에이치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요차어때에서 판매하는 금액 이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가격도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요. 만약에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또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요, 정말 다양한 차량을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이 있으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아니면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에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